꿈꿔왔던 브라운TV 헛되다. 여러분, 아쉽게도 제가 브라운티비를 못하게 됐어요. 음, 바로 생, 새로 생긴 제 어, 스마트폰이 있는데 그 스마트폰에 유튜브도 안 깔아지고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깔아줬는데 고작 그 키즈 유튜브, 음, 되게 유치한 것만 어린이만 나오는 진짜 성인 유튜브와 다른 유튜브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찍지 못하게 됐어요. 어떡하죠? 이건 저의 사연이 있는 라디오였는데요. 음, 라디오가 지금 호들갑을 떨고 있어요. 제가 브라운티비를 정말 꿈꿔왔는데 음, 못하게 돼서 정말 아쉬워요. 저도 이 브라운티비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음, 정말 정말 아쉽네요. 새로 생긴 라임도 정말 마음에 들고 브라운티비도 정말 예쁘고 제 이름인 라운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다 헛돼서 속상하네요. 제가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다른 영상을 할 수 있겠지만요. 소피와 친구들 그것도 그거 다음 편 못 올려서 죄송하고 놀이공원에서 무슨 일이 그 편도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 저는 유튜브를 못하게 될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요. 음, 꼭 유튜브가 됐으면 좋겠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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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네요. 우리 우리 그 유니콘들도 더, 더 이상 못 봐서 정말 속상한데 유튜브를 못하게 되니 너무 더 속상하네요. 음, 제 반모자들 사랑하고 어, 이때까지 제 채널을 사랑해주신 모든 우리 구독자 유니콘들도 정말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그러면 아주 아주 가끔씩 영상 올릴 수도 있겠지만 음, 유니티비는 여기에서 저버립니다. 음, 그러면 오늘 제 사연이 있는 이 라디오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유니콘들 구독자분들이 우리 유니콘들과 음, 제 반모자 언니들 모두 사랑하고 안녕히 계세요.